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현대 i forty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사만 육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이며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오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통풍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